이 상태에서 이 받아쓰기 버튼을 누르면요, MX Master 사라는 마우스에 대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정확도가 굉장히 좋아요. 안녕하세요, Techmong입니다. 저희 회사에 입사하면 지급되는 마우스가 있어요. 바로 이 MX Master 쓰리 시리즈인데요. 여기 써있는 것처럼 저희는 이걸 이천십구 년부터 지금까지 쓰고 있는데 이게 한 육 년 정도 써보니까요, 기능은 진짜 마음에 드는데 내구성이 좀 아쉬운 제품이었습니다. 이렇게 엄지손가락 부분에 패턴이 다 날아가기도 하고요. 심한 거는 아예 이 부분이 이렇게 떨어져 나가기도 하고요. 또 어떤 거는 손가락이 닿는 부분이 이렇게 맨들맨들해져 가지고 아예 이렇게 광이 나기도 하고요. 또 어떤 거는 이염이라고 오염 같은 게 좀 심하게 돼가지고 야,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보호 필름 같은 걸 좀 붙이고 써야 되나 싶기도 했던, 확실히 내구성은 좀 아쉬움이 많았던 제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로지텍에서 이 MX Master 쓰리의 후속작인 MX Master 포 시리즈가 나왔다고 해서 이렇게 저한테 보내줬던데, 그리고 보내주신 김에 이렇게 Techmong 로고까지 찍어서 보내주셨던데, 얘는 측면 버튼의 개수부터 제품의 재질도 싹 다 바뀌었고요. 그러면서 내구성에도 신경을 좀 많이 썼다고 하고, 그리고 특이하게 마우스에 진동 모터까지 넣어가지고 어, 굉장히 재밌는 점이 많은 마우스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MX Master 쓰리 시리즈를 정말 많이 써본 제가 이 마스터 포를 제대로 한번 분석해 볼게요. 마우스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그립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마스터 포를 딱 쥐어보면서 제일 먼저 들었던 생각은 아, 묵직하다는 거였어요. 일단 제품 무게 자체도 한 십 그램 정도 무거워지긴 했는데요. 이 클릭되는 버튼이 예전에는 이 버튼하고 이 옆에 있는 하우징하고 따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었잖아요. 근데 이게 일체형으로 바꾸면서 좌우 폭이 좀 이렇게 넓어졌고요. 그리고 원래 왼쪽에 있는 버튼은 이 옆에 있었던 가로 휠보다는 조금 더 안쪽에 이렇게 위치해 있었는데, 이제 마우스 왼쪽 버튼의 크기가 이 휠 위치까지 바깥으로 이렇게 나가면서 이 앞에 있는 버튼의 크기가 굉장히 각각이 커졌습니다. 그리고 또 마우스를 이렇게 잡았을 때 느낌도요, 이 좌우로 폭이 훨씬 더 크고 넓은 마우스를 잡는 느낌이 되었어요. 이게 마우스를 쥘 때는 좌우로 있는 이 폭이 넓으면 넓을수록 쥘 때 좀 볼드하다, 두껍다, 좀 부피감이 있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게 제품이 좀 곡률이 많다 보니까 정확하게 측정하기 좀 어려운데, 나름 비슷하다 생각되는 조건으로 측정을 해보니까 이 측면의 두께가 조금 더 두꺼워졌어요. 그래서 쥐었을 때 예전보다 손바닥 안에서 뭔가 좀 더 꽉 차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참 이게요, 안 그래도 손이 작으신 분들은 이 MX Master 쓰리 시리즈도 쥐면 손가락이 끝에 걸릴 정도로 굉장히 좀 불편할 수 있는 제품이었고요. 이걸 해결하려면 손을 좀 더 앞으로 갈 수 있게 손목 받침대 같은 게 필요했거든요. 근데 이번 MX Master 포는 전체적으로 제품의 볼륨감이 조금 더 커서 저처럼 손이 큰 사람들은 그냥 어 좀 커졌네, 그래도 뭐 괜찮네 하고 말 정도이긴 한데, 손이 작으신 분들한테는 어 예전보다 추천드리기가 더 조심스러운 제품이 된 것 같아요. 그럼 그 다음으로는 이 제품의 내구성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이 MX Master 쓰리 시리즈는 거의 한 육 년 가까이 쓰면서 내구성 테스트를 했지만 얘는 제가 기껏해 한 이, 삼 일밖에 못 써본 제품이라서 이 제품의 내구성에 대해 논하기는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요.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이번 MX Master 사는요, 손바닥이 닿는 부분이랑 엄지손가락이 닿는 이 부분의 재질이랑 디자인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예요. 업계에서는 이렇게 손바닥이 닿는 부분을 palm rest, 그리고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닿는 놓여있는 이 부분을 thumb rest라고 부르는데요. 전작인 마스터 쓰리는 여기 palm rest 부분이랑 thumb rest 부분이 하나의 재질로 이렇게 일체감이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의 재질은 굉장히 좀 고무처럼 뻑뻑했어요. 제가 로지텍한테 이 부분의 재질이 좀 뭔지 물어보니까 이게 별도로 표면 처리가 되어 있는 실리콘이라고 얘기를 하시던데, 이 재질을 처음 딱 보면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만져보면 좀 뻑뻑한 마찰감이 있어가지고 손을 이렇게 얹었을 때 미끌리지 않아가지고 굉장히 느낌이 좋았거든요. 근데 마찰력이 높다는 건요, 표면이 좀 거칠거나 지우개나 고무질감처럼 뻑뻑하다는 건데 이게 쉽게 더러워지고 내구성 측면에서는 좀 불리하다는 겁니다. 이거 저희 신입 직원이 한 일주일 정도 쓴 마우스인데 이게 일주일 만에 마우스가 이렇게 <laughs> 많이 좀 더러워졌어요. 이게 저희 신입 직원이 더러워서 그런 게 아니고요, 그냥 <laughs> 좀 많이 화장품 같은 게 잘 묻어요. 그럼 이번 MX Master 사는 내구성이 좀 개선이 됐나? 네, 개선이 되었어요. 아니 아니 되기는 됐는데 이게 무조건 좋아졌다고 말씀드리기 좀 그렇고 그 trade-off라 그러죠. 좋아진 부분도 있고 안 좋아진 부분도 있습니다. 일단 뭐 좋아진 부분부터 로지텍한테 물어보니까 이번에 이 palm rest 부분은 원래 사용되었던 실리콘 재질이 아니고요, 재질을 조금 더 딱딱한 걸 쓰면서 표면에 이런 식으로 텍스처를 줬는데요. 이렇게 하게 되면 확실히 내구성 측면에서는 전작보다 훨씬 좋아질 것으로 보이긴 하고요. 그리고 뭐가 묻더라도 물티슈 같은 걸로 쓱 닦으면 예전보다 훨씬 더 잘 닦이는 재질이긴 합니다. 근데 이 재질 자체에서 오는 고급감은요, 이게 이렇게 많이 사용돼가지고 얼룩덜룩해진 이런 제품 말고 거의 새 제품에 가까운 이런 거랑 비교하게 되면 전작인 MX Master 쓰리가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그리고 마찰력도 이전에 실리콘 재질은 여기 만지면 좀 뻑뻑하게 마찰감이 있어가지고 손으로 쥐었을 때 착 감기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번엔 이 palm rest 부분의 마찰감이 예전보다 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좀 맨들맨들해요. 그래서 손으로 쥐었을 때 이전보다 좀 감기는 느낌이 없고 약간 손바닥 부분은 미끌리는 느낌이 살짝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꾸면 내구성 측면에서는 좋아진 게 맞는데 그립감이나 이런 쥐었을 때 만족감은 음... 좀 이런 부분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만 이 엄지손가락에 닿는 이 부분의 재질은 여전히 실리콘인데 로지텍에서는 이 부분의 재질이 예전보다 좀 개선된 실리콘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조금 며칠 써보니까 살짝 이 부분에 광이 나면서 이 패턴이 뭉개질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긴 하는데 요거는 좀 더 써보고 평가를 해봐야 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좀 다행인 점은요, 예전에는 이 thumb rest 부분이랑 palm rest 부분이랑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이 부분만 갈아내고 수리를 하는 게 안 됐거든요. 근데 이제는 이 부분만 따로 제가 부품을 사거나 해가지고 뭐 셀프로 수리가 가능한 걸로 보여가지고 에이에스 측면에서는 예전보다 좀 더 나아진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아 그리고요, 내구성에 좀 신경 쓴 부분은 여기 있는 palm rest랑 thumb rest 부분만 그렇게 신경 쓴 게 아니고요, 앞부분에 있는 버튼도 예전에 좀 쓰다 보면 소프트 페인트가 마감이 날아가면서 원래 플라스틱 자체의 광이 여기 그대로 노출되는 이런 좀 아쉬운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품 살 때 이렇게 보호 필름도 같이 구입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어요. 근데 이번에는요, 손가락이 닿는 이 부분에는 별도의 투명 플라스틱이 이렇게 더 씌워져 있거든요. 전 이게 이제 폴리카보네이트 투명 피씨 재질로 보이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적어도 사용하다가 이 부분에 좀 마찰이 좀 심하게 되더라도 이 안에 있는 플라스틱 사출물의 광이 그대로 올라오는 이런 문제는 거의 없을 걸로 보여가지고, 확실히 로지텍이 이 마스터 쓰리를 팔면서 기존 고객들이 느꼈던 불만점을 많이 신경을 쓰고 이번 포를 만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러면 이제 버튼 얘기한 김에 이 버튼 소음에 대해서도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원래 로지텍 MX Master 쓰리 시리즈는 버튼을 눌렀을 때 딸깍딸깍 하는 소리가 그대로 들리는 굉장히 클릭 사운드가 경쾌했어요. 근데 나중에 이 MX Master 쓰리의 파생작 MX Master 쓰리 에스가 나왔는데, 얘는요, 클릭할 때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는, 이게 마이크에 가까이 대고 들리면 이 정도 소음이 나긴 나는데 실제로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 보면 소음이 잘 안 들리는 굉장히 조용한 마우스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 MX Master 포의 클릭 사운드는요, 쓰리랑은 뭐 비교도 안 되고요, 쓰리 에스랑 비교해도 조금 더 낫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조용하게 느껴졌습니다. 클릭 소리가 이래요. 진짜 귀 대고 듣지 않는 이상 소리가 거의 안 느껴집니다. 그래서 저는 혹시 그 마우스 내부에 있는 이 클릭 스위치를 다른 걸 썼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로지텍에서는 이 마우스 클릭에 사용된 스위치는 전작인 쓰리 에스랑 같은 걸 썼다고 해요. 그래서 쓰리 에스랑 마찬가지로 굉장히 조용합니다. 자, 그럼 이제 마우스에서 가장 중요한 그립감이랑 왼쪽 오른쪽 버튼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그 다음으로는 요 측면 버튼에 대해서도 살펴볼 때가 된 것 같네요. 일단 이번 MX Master 포는요, 전작에 비해서 측면 버튼의 개수가 하나 더 늘어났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 thumb rest 부분에 있는 마우스 버튼은 예전에는 이쪽에 있어가지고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눌러줬어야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실제로 마우스를 쥐고 사용해보면 마우스 버튼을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눌러줘야 되다 보니까 이게 좀 직관적이지도 않고 마우스 버튼 자체도 좀 딱딱하고 그래가지고 마스터 쓰리 쓰는 분들 중에서 여기 마우스 버튼 있는 줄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요. 그리고 있는 줄 아셨어도 쓰다가 그냥 불편해가지고 안 쓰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이제는요, 예전보다 훨씬 더 버튼을 누르기 쉽게 딱 엄지 있는 부분에 살짝 힘을 주면 버튼을 누를 수 있게 이 부분에 버튼이 생겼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측면 버튼도 요렇게 눌러도 되고 이렇게 눌러도 되고 요렇게 눌러도 되고 심지어 여기를 눌러도 버튼이 눌러지게끔 그렇게 바뀌었고요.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를 때마다 마우스에서 내부에 진동 모터가 들어가 있어서 진동 피드백이 오는데요. 아, 저 마우스에서 진동 오는 거는 게이밍 마우스에선 봤는데 요런 사무용 마우스에서 진동이 오는 건 처음 봐요. 그리고 여기 있는 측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요런 식으로 팝업 링이 뜨고 이 팝업 링에서 메뉴를 옮길 때마다 진동이 또또또또또또 하면서 오는데 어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측면 버튼을 포함한 액션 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제가 좀 전에요, 여기 있는 측면 버튼은 여기 있는 이 부분을 눌러도 되지만 뭐 이 부분을 이렇게 밑으로 눌러도 되고, 그리고 뭐 이렇게 눌러도 되고 이렇게 눌러도 되고, 다 어떻게든 눌러도 어떻게 작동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어디를 눌러도 진동이 느껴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요걸 좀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싶은데, 이걸 제대로 설명드리려면 제품을 좀 분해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부터 제가 제품을 좀 분해해 볼 건데요. 근데 분해하기 전에 제품 아래를 좀 보면요, 와, 이게 이게 요거는 진짜 칭찬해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예전 MX Master 쓰리나 쓰리에스 같은 경우에는요, 이 제품을 분해하려고 하면 나사가 보이는 데는 여기밖에 없고요. 나머지 부분의 나사는 여기 있는 피트를 다 떼어내야지 이 나사 부분을 볼 수가 있었고, 그럼 나중에 피트 부분 이게 다 양면 테이프로 붙어 있는데 이걸 붙일 때 제대로 안 붙고 이것들이 좀 떨어져 나가고 내구성 다 망가지고 좀 불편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나사도 우리가 잘 안 쓰는 별 나사를 써가지고 아 수리 용이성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근데 이제는 밑에 있는 피트를 별도로 떼어내지 않아도 보이는 나사만 그대로 풀어가지고 이 제품을 분리할 수 있게 만들었고, 그리고 이 나사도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방식을 그대로 적용을 했네요. 물론 이제 외부에 이렇게 나사가 보이는 게 디자인 측면에서는 좀 보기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이번 MX Master 사는요, 약간 그 엔지니어가 디자이너를 이긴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디자인보다는 실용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춘 제품이라 이겁니다. 저는 최근에 이 아이폰도요, 그 엔지니어가 디자이너를 이겨서 그래서 디자인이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저는 엔지니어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애플 요 디자인 보고도 그 왜 이렇게 설계했는지 얘기 듣고 오? 괜찮은데? 기능적으로 예쁜데? 라고 얘기했다가 애플한테 돈 얼마 받았냐 하면서 욕을 말 그대로 그 처먹었거든요. 저는요, 남중, 남고, 공대, 군대, 현대 엔지니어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제 눈에는 기계가 실용적이고 기능적으로 충분하면, 그래서 디자인이 좀 이렇게 바뀐 거면 제 눈엔 예뻐 보여요. 그리고 여러분 약간 여담인데 설계가 영어로 뭔지 아세요? 설계 아니고요. 뭐 manufacture 뭐 어쩌고저쩌고 아니고요. 설계는 영어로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디자인이 예쁘다, 설계를 잘했다, 실용적이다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요, 요렇게 한 설계가 뭐 전자기인 이런 깔끔한 디자인보다 오히려 예뻐 보이고요. 물론 이게 외부에 실제적으로 노출되면 좀 싫어 보이겠지만 마우스는 요렇게 쓰잖아요. 괜찮습니다. 뭐 어떤 마우스는 충전하는 것도 여기 있던데 뭐. 어쨌든 이제 이 나사를 풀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하면요, 일단 내부를 본 첫인상은 여기 배터리 부분이 굉장히 분리하기 쉽게, 교체하기 쉽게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눈에 띄고요. 그리고 제가 이걸 열어본 이유가 이 측면에 버튼 아무 때나 눌러도 눌러지는 거, 이거 보려고 한 거잖아요. 이거는 측면 버튼은 여기 이 위치를 보시면 되는데, 제가 이렇게 가운데나 이렇게 눌러보면요, 이 어느 부분을 눌러도 여기 이 부분이 눌러지게, 그래서 여기 얇은 판이 이렇게 깔려 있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눌렀을 때 이 판 전체가 움직이면서 이 아래에 있는 스위치를 눌러주는, 그래서 이 버튼 부분을 직접 누르지 않고 다른 부분을 눌러도 이 판 스프링 같은 게 움직이면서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느 부분을 눌러도 버튼이 작동하게 만든 게 이런 이유 때문이라고 생각하고요. 물론 이제 이 부분을 누르는 게 가장 좋겠지만 손이 짧은 사람들은 손가락이 여기 안 닿고 이까지만 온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디자인한 거는 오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 측면 버튼을 처음 눌렀을 때 진동이 좀 세다 라고 느껴졌거든요. 근데 이렇게 전용 앱에 들어가게 되면 이 햅틱 피드백도 제가 원하는 대로 세기를 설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 진동 세기가 좀 세다 해서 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저는 이걸 기본 세팅인 중간이 아니라 미묘함 정도로 낮춰서 사용하게 되니까 진동 세기가 딱 적당하게 느껴져가지고 너무 약하거나 세지 않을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그리고 이 내부를 살펴본 김에 조금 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전작인 MX Master 쓰리랑 쓰리에스를 쓰다 보면 가끔씩 마우스를 사용하다가 마우스 포인터가 좀 끊어지거나 연결이 좀 불안정한 경우가 있었어요. 그 원인은요, 무선 마우스에서는 뭐 블루투스든 무선 리시버든 이 무선 마우스가 사용하는 무선 주파수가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대역인데 이게 우리가 사용하는 와이파이 공유기의 주파수랑 약간 간섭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특히 좀 좋은 와이파이 공유기를 쓰시고 공유기랑 이 마우스랑 위치가 좀 가까우면요, 이 마우스가 좀 끊기거나 하는 문제가 발생하기 쉬운데 이 부분도 혹시 개선됐나요? 라고 제가 로지텍에 한번 물어봤거든요. 근데 이 부분도 개선이 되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번에 무선 리시버도 C타입으로 바뀌고요, 내부 안테나의 위치도 바뀌면서 같은 조건에서 이 알에프 연결성이 두 배나 더 강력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들으니까 아, 확실히 이번에 로지텍이 신제품의 준비를 좀 많이 하긴 했네, 고객들이 좀 불편하게 느꼈던 거를 많이 개선하는데 신경 썼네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습니다. 근데 아, 이것도 개선됐으면 진짜 좋았겠다 싶었는데 개선이 좀 안 된 부분, 아쉬운 부분이 하나가 있긴 한데요. 저는 이 MX Master 시리즈를 육 년 가까이 여러 개 써봤지만 아직 저는 경험하지 못했는데 요거 쓰는 분들 중에서 이 클릭할 때 한 번 클릭밖에 안 돼, 또 나는 한 번 클릭했는데 뭐 더블 클릭이 돼, 아니면 내가 drag and drop 할 때 중간에 이 아이콘 잡고 있던 게 풀려, 그래서 이 스위치 내구성이 굉장히 아쉽다 하신 분들이 좀 계셨어요. 그럼 이제 에이에스를 받아야겠죠. 근데 이 한국 로지텍의 정책이요, 정품을 구입해도 제품 보증기간이 일 년이라서요, 일 년이 넘어가신 분들은 이 스위치를 셀프로 교체하신 분들이 좀 많았습니다. 문제는 이 스위치가 이 피씨비 기판에 이렇게 납땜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걸 납땜을 할 줄 아는 분이 아니면 개인이 교체하기가 좀 불편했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이 스위치라는 게 내구성이 아무리 좋아도 언제 어떻게 고장날지 모르는 약간 소모품 같은 거라서 다음 제품 나오거나 후속작 나올 때는 이 스위치도 좀 교체를 쉽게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laughs> 에이에스 보증기간이 일 년이 아니라 이제 삼 년으로 늘어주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왜냐하면 사무용 마우스 중에서 이 정도면 굉장히 좀 비싼 고가형 제품이잖아요. 자, 그럼 이제 마우스의 좀 하드웨어적인 부분은 충분히 설명드린 것 같고, 이제 이 마우스를 어떻게 좀 활용할 수 있는지 소프트웨어에 대해 좀 말씀드릴 차례인데요. 소프트웨어는 똑같습니다. 로지텍 옵션 플러스 이거 사용하시면 돼요. 참 이 앱이 소프트웨어 안정성은 썩 마음에 들진 않은데 그래도 기능 하나만큼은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고, 특히 이번 MX Master 포에 쓸 수 있는 기능이 많으니까 이거 어떻게 쓰면 좋은지, 제가 어떻게 쓰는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뭐 진동 조정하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으니까 이 마우스 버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이걸 좀 설명을 드리면요. 먼저 마우스 제일 위에 있는 요 버튼부터 좀 말씀드리면 이건 기본적으로 휠 모드 전환 버튼이에요. 그리고 저는 사실 이 휠 모드 전환 버튼을 거의 활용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원래 마우스 휠은요, 휠을 돌 때마다 딱 딱 딱 딱 걸림감이 있거든요. 근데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작동할 때 걸림감 없이 슥슥슥슥 움직이고 되게 무한휠처럼 빨리 돌렸을 때 그냥 막막 돌아간다는 게 이런 게 되게 좋긴 한데, 기존에 버튼감이 있는 상태에서도 이렇게 딱딱딱딱 천천히 굴릴 때는 버튼감이 느껴지다가 빨리 휙 굴리면 빙글빙글빙글빙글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휠 모드 전환 버튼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아직 잘 모르겠고요. 저는 이거를 여기는 다른 기능들로 제가 바꿀 수가 있는데 다른 것도 다른 건데 여기는 받아쓰기 기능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이게 무슨 기능이냐면 저는 주로 영상을 기획할 때 파워포인트로 이렇게 하고 나는데 이 상태에서 이 받아쓰기 버튼을 누르면요. 자, 전 지금부터 MX Master 포라는 마우스에 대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전 지금부터 기획을 시작할 거고 제가 타이핑하는 것보다 키보드가 지금 밑에 안 붙어 있으니까 그냥 말로만 한번 쭉 얘기해 볼게요. 음성 정확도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정확도가 굉장히 좋아요. 물론 이거는 이 마우스 자체에 마이크가 달려있는 게 아니고 이 노트북에 있는 마이크를 사용하다 보니까 마이크가 안 달려있는 데스크탑을 쓰시거나 하면은 이걸 못 쓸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 기능은 저처럼 노트북으로 주로 기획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마이크가 달려있는 데스크탑 쓰시는 분들한테는 주변 눈치 좀 안 봐도 되는 상황이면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라 생각돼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좀 소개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옆에 있는 측면 버튼을 좀 말씀드릴 건데, 엄지손가락으로 이 측면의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액션 링이 팝업이 돼요. 이번에 추가된 이 액션 링 기능은요, 제가 원하는 부분으로 마우스 커서를 옮긴 다음에 클릭만 하게 되면 자동으로 그 기능이 실행되는 그런 기능인데요. 이게 되게 재밌는 거는요, 제가 원하는 기능 하나만 매칭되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폴더를 만들어 가지고 여러 가지 기능으로 넘어갈 수 있게끔 폴더 관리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에이아이 부분에는 지피티, Perplexity, Gemini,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Copilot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제가 다른 에이아이를 넣고 싶으시면 이렇게 로지텍 옵션 메뉴에 들어간 다음에 액션 링 표시를 누르고 액션 링 구성에 들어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제가 에이아이 관리하고 싶은 걸 여기다가 더 추가해가지고 관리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특정 앱을 실행시키고 싶다, 그럼 애플리케이션 열기를 이렇게 눌러가지고 내가 원하는 애플리케이션을 선택해가지고 액션 링에서 바로 실행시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진짜 기가 막히는 건요, 여기서 시스템 볼륨을 이렇게 끌잖아요. 그러면 제가 액션 링을 이런 식으로 띄운 다음에 시스템 볼륨 마우스를 이렇게 갖다 댄 다음에 휠을 조절하게 되면 마우스 휠로 볼륨을 이렇게 조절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볼륨을 조절할 때도 마우스에서 진동이 따다다닥 느껴져가지고 굉장히 편리하고 직관적으로 이렇게 볼륨 조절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화면 밝기 같은 것도 이렇게 넣게 되면 액션 링 버튼 누르고 여기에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고 마우스 휠을 이런 식으로 굴리게 되면 화면 밝기도 제가 원하는 대로 이런 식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와, 이거 진짜 편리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는 이 버튼은요, 기존 MX Master 쓰리랑 비교하게 되면 옆에 있는 이 버튼과 동일한 기능인데, 그래서 얘는 기본적으로는 가상 데스크톱 기능으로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데스크탑을 좀 여러 개를 써가지고 전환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편한 기능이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엄청 자주 쓰기에는 좀 불편한 기능이에요. 그 대신에 저는 이거를 창 관리로 바꿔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옆에 있는 버튼을 누른 다음에요, 오른쪽으로 딱 붙이면은 이런 식으로 창이 오른쪽으로 붙고요. 다시 이 버튼을 누르고 왼쪽으로 끌면은 원래대로 돌아가고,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왼쪽으로 밀면은 왼쪽에 붙고, 이 상태에서 버튼 누르고 위로 올리면은 전체 화면으로 되고, 이 기능이 진짜 편해서 저는 이거를 창 관리로 바꿔놓고 사용하는 걸 적극 추천드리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똑같이 써보시면 처음 쓰시면 이걸 오른쪽으로 끌었을 때 왼쪽에 뭘 띄울 건지 묻는 이게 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반반 나누면 편하긴 한데, 저는 이걸 오른쪽으로 밀었을 때 왼쪽은 그냥 그대로 있었으면 좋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멀티태스킹 하신 분들은 윈도우 키를 누르고 여기 검색해요. 멀티태스킹 이렇게 하게 되면 멀티태스킹 설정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창을 스냅할 때 옆에 맞춤할 수 있는 항목 제한, 이걸 끄면요, 제가 창 하나를 옆으로 이렇게 붙여도 왼쪽은 그대로 뒤에 떠 있는 게 그대로 뜨기 때문에 전 여러분이 이렇게 멀티태스킹 창 관리하실 때 이렇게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 가로 스크롤 휠도요. 이게 어떻게 보면 MX Master 시리즈의 핵심이잖아요. 근데 이 휠도 저희는 영상 편집할 때 쓰려고 이 좌우로 타임라인 옮길 때 이거만큼 편한 게 없어가지고 MX Master 시리즈를 메인으로 쓰고 있긴 한데, 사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하시는 웹서핑 하실 때는 이 가로 휠이 뭐 그렇게 유용하게 쓰이진 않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팁 하나 알려드리면, 이 로지텍 옵션 앱은 특정 앱을 실행했을 때 버튼을 다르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 애플리케이션 추가를 누른 다음에 저는 인터넷 브라우저를 웨일 브라우저를 많이 쓰기 때문에 여기에서 애플리케이션을 웨일 브라우저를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이렇게 선택을 하면 웨일 브라우저에 들어갔을 때 여기 있는 가로 스크롤을 가로 스크롤이 아니고요, 탭 전환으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웨일 브라우저 안에서 이 가로 휠을 돌리잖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탭이 전환되게끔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지텍 옵션 앱을 쓰시면 실행되는 프로그램별로 다르게 설정하는 게 굉장히 유용한데요. 예를 들면 인터넷 브라우저에서는 이렇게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버튼을 이걸로 설정하는 게 진짜 편하긴 편하거든요. 근데 파워포인트에서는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가 사실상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로지텍 옵션에서 애플리케이션 추가를 누른 다음에 파워포인트를 이렇게 설정을 하잖아요. 그러면 파워포인트에서는 이 부분을 다시 실행, 실행 취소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바꿔줘요. 그럼 제가 파워포인트에서 이렇게 타이핑을 하고 나서 지울게요. 그러면 이제 이 버튼을 눌러가지고 다시 실행, 실행 취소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다시 웹브라우저로 하게 되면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로 자동으로 전환이 되는 거예요. 저는 이게 이 MX Master 사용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마우스가 괜히 생산성 끝판왕이라 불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가 이 제품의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적인 기능, 활용법 등을 말씀드렸는데요. 괜찮아 보이죠? 잘 나온 것 같죠? 근데 문제가 있어요. 가격이 올랐습니다. 한국 정발 출시가 기준으로 십사만 구천 원에서 십칠만 구천 원으로 삼만 원 올랐어요. 물론 뭐 이것도 해외 직구라거나 뭐 할인 행사를 잘 보시거나 하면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긴 한데, 어찌되었던 출고가 기준으로 삼만 원이 올랐다는 거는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그런 점에서 가격이 이렇게 오른 건 좀 아쉽긴 하지만 이거 제가 어떻게 잘 저렴하게 가져올 수 있는 기회가 올 것도 같은데, 만약에 제가 이거 좋은 가격으로 가져올 수 있는 날이 오게 되면 그때 뭐 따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제품에 대해서 제가 많이 분석했거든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확인하고 대댓글 달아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영상 길었는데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언제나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영상 괜찮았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